예, 이제 우리 의학 원료사 강의가 이제 막바지로 가고 있습니다. 이 강의가 이제 끝나고 나면 이제 실습을 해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그런데 <clears throat> 우리는 그동안 이 골장 건강 TV를 통해서 우리 태고사의 그 역사를 배우고 있습니다. 이 태고사를 우리가 알아야 우리의 몸을 알 수가 있고, 또 우리가 그동안에 우리의 그 정체성을 찾기 위해서 상고사까지 이 연구는 했지만, 이제 그 태고사의 연구를 함으로 인해서 우리는 과연 어디서 왔는가, 그리고 우리의 뿌리는 어디이며 우리는 어떤 정체성을 가지고 있고, 또 우리는 어떤 남방문화권과 북방문화권을 공유하고 있는가, 이런 것들을 우리가 이해함으로 해서 그동안에 이렇게 아날로그 시대에 불과 뭐냐면은 약 2, 3천년 문헌으로만 우리가 이제 알고 있는 이 역사를 그 분자 유전학이라든지 그 인류 고고학이라든지 이런 거를 바탕으로 인해서 이제는 뭐냐면은 10만 년의 뭐냐면 역사까지 우리가 추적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태고사의 새 발견이라는 이런 환국문명학술원의 이런 그 연구 그 결과에 대해서 이제는 질문 형식으로 답하고 하는 것을 한 토막씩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그 첫 번째 이제 그 질문으로요, 우리는 과연 어디서 기원했는가라는 질문입니다. 제가 질문하고 제가 답을 하는 방식으로 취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결론은 우리는 뭐냐면 <clears throat> 현재의 우리 동북아시아의 그 유전적인 특성은 동남아시아에서 기원했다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되겠고요. 제가 태고사의 새발견이라는 이런 책에서도 밝혔다시피 분자 그 유전학에 단기 염기 그 다형성이라는 것이 있는데요. 그게 <clears throat> SNP라고 합니다. 여기에서도 알 수 있다시피 우리 인간은 약 30억 개의 염기 서열로 이루어져 있는데, 다만 이제 차이가 나는 것은 100만 개의 염기 서열만 이제 차이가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지금까지 우리가 분자 유전학으로 밝혀진 것은 우리는 아프리카 피와 백인 피와 그 다음에 인도인 피와 동남아시아 유전자가 섞여 있다는 것이고요. 그리고 제가 사라진 무제국 순다 대륙에서 순다 환인에서 이야기했다시피 우리는 동남아시아 인도네시아에서 태국과 그 다음에 미얀마, 그 다음에 라오스, 지금 중국 남부를 통해서 뭐냐면은 우리의 조상이 북쪽으로 뭐냐면 천축 환인을 통해서 산으로 산으로 우리가 뭐냐면은 그 이주한 세력들인데요. 그 이주한 그룹을 이름을 뭐냐면 타이카타이 와 그 다음에 이 타이카타이 그룹이 나중에 이제 이 알타이 그룹으로 이제 통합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알타이 그룹이 뭐냐면은 이제 독립적인 형태로 이제 분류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이제 제가 말하는 북방문화권이라고 제가 표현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clears throat> 이들이 남쪽에서 이제 주로 살던 이제 타이카타이족이 이제 북쪽으로 올라가면서 추운 환경이라든지 그 다음에 평야, 스텝 같은 환경이라든지 기존과 다른 환경에 적응하면서 유전적인 변화들이 생기고 그게 이제 축적이 돼서 알타이 그룹이라는 독립적인 형태의 분류가 시작되었다는 것입니다. 제가 앞에서도 이야기했다시피 우리의 지금 현재 그 알타이의 문법을 가지고 있는 것도 이런 이유 때문인 것입니다. 우리가 주어, 그 다음에 목적어 동사를 가지고 있는 것이 이게 알타이 그룹의 뭐냐면 특색인데요. 이 알타이 그룹의 특색이 뭐냐면 타이카타이족이 북쪽으로 알타이 그룹으로 이게 독립되면서 만들어진 것이라는 것을 함께 뭐냐면은 우리가 이해해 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우리가 가지고 있는 모든 이제 그 인류는 약 99.9%가 이제 일치하고요. 다만 뭐냐면은 0.1% 정도의 뭐냐면 불과하다는 거죠. 여기 이제 100만 개 정도의 염기서열이 다르다는 것이죠. 이거를 뭐냐면은 우리가 바탕으로 하면서 우리가 태고사를 공부하고 상고사를 공부해야만이 우리가 그 지난 그 연구가 헛되지가 않고 과학적으로 뭐냐면은 증명돼 가리라 생각을 하고요. 더불어서 뭐냐면은 이 태고사의 새발견 또 태고사에 관한 질문을 또 다음에 다시 강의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간단하게 이렇게 설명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